아, 예.
무서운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오늘 참 우리 그 김용삼 편집장 역시 만나보니까 또 뭔가 안보에 대해서 또 통찰력을 시청자들에게 제시한다는 걸 알겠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예.
네, 하나 더 하겠습니다. 예.
지금 우리가 뭐 경제력이 뭐 대단하다, 뭐 북한에 비해서 뭐 GDP가 몇십 배다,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거든요.
음, 그렇죠.
그런데 우리 정말 솔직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러면 우리의 그 국방력이나 군사력이나 안보 능력도 과연 북한에 비해서 그 정도로 우리가 우세하냐?
예, 예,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다고 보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북한이 연평도를 공격을 할 때 우리는 그쪽에다 대고 쏠 수 있는 게 K9 자주포 외에 뭐가 있었습니까?
음, 예. 아, 그렇죠.
우리 진짜 이거 반성해야 됩니다.
아,
과연 이렇게 해놓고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정말 제대로 지킬 수 있다고 우리 군이 정말 큰 소리 칠 수 있는 건지, 매일 나와가지고 막 군기 바짝 든 모습을 보이고 뭐 그야말로 전장에 막 다 이길 것처럼 얘기를 하면서 실제 그러냐 이거죠.
예, 네, 네. 그렇죠.
북한이 그동안에 얼마나 그 고난의 행군 기간에 뭐 수백만은 굶겨 죽이고 그러면서도 지금 군사 통치를 하면서 선군 정치 강성대국을 하면서 모든 경제적인 여력을 다 군에다가 쏟아부어가지고 그야말로 재래식 전력뿐만이 아니라 미사일이라든지 원자폭탄이라든지 그다음에 뭐 대륙간 탄도탄이라든지 이런 차원에서 우리가 정말 범접할 수도 없는 정도의 수준에 가 있는데, 우리가 과연 뭘 가지고 북한하고 붙어가지고 우리가 우위에 있느냐고 그렇게 저는 좀 되묻고 싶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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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아, 네.
제발 좀 국민 좀 속이지 마시고 솔직하게 얘기하고 지금 우리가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라는 거를 밝히고.
아, 그래서 어르신들이 덜 자꾸 일어나는 거예요. 어르신들이 왜냐?
예.
지금 내부는 내부의 적들로 가득 차 있는데 국가 법질서도 지금 제대로 안 잡힌데 국회에서는 또 저렇지요.
예.
정부기 뭐 그렇죠. 국가 정보기관을 갖다가, 예? 모든 알짜 기능을 없애려고 그러죠. 그러니까 근데 6.25 때 안 느꼈, 벌써 체험했지 않습니까? 신승모 국방부 장관이 뭐 식사 논쟁, 식사론으로서 점심 뭐 저녁 어디 가서 먹는다. 말도 하기 싫었습니다. 그런 상황이니까 참 걱정스럽습니다.
네.
네. 또 맞아 아무도 <laughs> 우리 참 귀하게 바쁘십니다 요즘. 근데 이거 오셔서 우리 안보에 대해서 이렇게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한데 한 번 더 뭐 말씀 거 없습니까?
예, 지금 그 장성택 처형 이후로 북한이 굉장한 좀 혼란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정치적으로도 그렇고, 뭐 군사적으로도 그렇고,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최근 들어 조선일보에서 뭐 통일 얘기를 이제 화두로 꺼내고, 뭐 통일 이야기, 뭐 통일이 기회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뭐 통일이 될 때 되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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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런데 우리는 뭐 통일이 되기 이전까지 언제라도 지금이라도 당장 뭐 휴전선 어디에서 아니면 서북 5도 어디에서 아니면 해상 어디에서 일촉즉발로 전쟁이 다시 벌어질 수도 있는 휴전 상태라는 것을 우리가 정말 적나라하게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네, 음. 그렇죠. 네. 음.
자꾸 뭐 사람들은 이런 얘기하면은 뭐 야 요즘에 이런 시기에 뭐 전쟁 대비하라 그러면 정신병자 같은 놈들 뭐 너희들 뭐 호전광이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예. 음. 아니, <laughs> 아, 요즘 많이 여론이 달라졌어요. 특히, 예.
평화를 원하거든 전쟁을 대비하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하루를 위해서 10만 명 양병을 하는데, 네.
예. 저는 특히 그 문민정부 뭐 그다음에 그 1987년 이후에 우리가 민주화가 돼서 민주화 이후에 그 대통령들이 벌써 뭐 노태우 대통령은 군 출신이긴 합니다만은 김영삼 대통령, 김대중 대통령 그분들 군 경험이 없지 않습니까?
음. 예. 음. 예. 그렇죠.
노무현 대통령은 뭐 군 뭐 다녀오셨다고 그래요.
예.
이명박 대통령도 군 경험이 또 없는 분이고 박근혜 대통령은 더더욱이나 뭐 군 경험이 없는 분이고 그래서 여러 가지 면에서 우리가 북한에 비해서 많은 취약점을 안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 우리가 뭐 너무나 많은 뭐 민족 우선이니 뭐 이런 걸 하면서 많은 부분이 지금 이완돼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음. 예. 예. 네. 참 어려운 시기입니다. 음. 그렇죠. 속된 말로 감은 이슬에 너무 쏘갔습니다.
예. 아니 원자탄을 가지고 있는 북한에 우리가 무슨 지금 뭐 K9 자주포로 뭐 싸움을 하겠습니까?
네. 음.
뭘 하겠습니까?
예.
이런 현실을 우리 현실로 좀 밝혀서 우리 나름의 어떤 그런 그러니까 북한이 그런 원자폭탄이라든지 미사일 뭐 ICBM 이런 것들을 개발한 이유는 우리한테 재래식 전력으로 안 되니까 비대칭 전력을 키운 건데요.
예. 네. 그렇죠. 경제력.
우리는 지금이라도 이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이 비대칭 전력에 역비대칭 전력을 확보를 하지 않으면 절대 안보는 담보되지 못한다는 겁니다.
음. 음. 네. 예. 우리 오늘 정말 용감무쌍했던 해군 출신 우리 김용삼 편집장 모시고 재미있는 이야기 새해부터 많이 들었습니다. 자, 오늘 저는 거수경멸하겠습니다. 멸공!
네, 고맙습니다. 네.
<laughs> 아이고, 이야.